다음으로 상위 메뉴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제 홈페이지를 보시면 커뮤니티라는 메뉴가 있고 그 하위에 공지사항 게시판과 자료실 게시판이 귀속이 되어 있습니다. 커뮤니티는 페이지로 만들어져 있고 공지사항과 자료실은 게시판이에요. 이 두 게시판의 상위 페이지가 커뮤니티라는 설정을 바로 아까 그 게시판의 상위 메뉴 설정에서 해주시는 것입니다. 만약에 이 공지사항 게시판이 커뮤니티 소속이 아니라 다른 페이지의 하위로 넣고 싶으시면 등록되어 있는 페이지 파일명을 지우시고 원하는 페이지를 입력해주세요. 선택하고 저장하면 원래는 커뮤니티 밑에 있던 공지사항이 없어지고 기업 소개 밑으로 들어갔습니다.